왕의 길에 진입합니다.
어, 왕의 길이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어, 세 명 더 듀오인가 보네.
야타님 비트 주세요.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전투 준비는 끝났다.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이거 알아 이거? 여기서 감정 표현하면은 삼 인칭으로 볼 수 있는 거?
음, 그래서 위도우 있는지 없는지 본다 아니야? 위치 본다 아니야?
그렇다면 나는 그대의 뒤를 봐드리겠소.
맨날 다 여기 앉아있던데 위도우로 쪼그라앉아서.
우리 포지션을 알려, 아니 뭐야, 우리의 픽을 알려주지 않으면서
오, 사, 삼, 이, 일.
비겁하게 게임하기.
공격을 시작합니다.
더 강해진다.
제가 보살펴드리죠.
너무, 너무 잘 보인대 나.
숨을 깊이 들이쉬세요.
안 맞았다.
이제
자, 이제 목표를 달성합시다.
나도 맞았어. 나 힐 줘야 돼.
치료받아라.
제가 돌봐드리죠.
나이스.
적을 쫓아주세요.
치료 피해를 복구시켜주지.
절 믿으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네.
우린 호흡이 잘 맞는군요.
그거보다 이게 널 회복시킬 거다.
나이스.
치유의 물결, 가동.
반갑습니다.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제가 왔어요.
여기 애쉬 있는 것 같아요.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아, 뒤에 라인 있어서 못 가.
그래? 어, 아, 빨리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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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제가 돌봐드리죠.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나한테 오지 마, 나한테 오지 마.
용이 눈을 뜬다.
강화 중.
엄살 부리지 마.
음, 너무 힘들어.
헤딩.
제가 여기 있어요. 치유의 물결, 가동.
아, 그래, 아나야, 너 힐-
붙어 있어줘, 붙어 있어줘, 붙어 있어줘, 붙어 있어줘, 붙어 있어줘, 붙어 있어줘. 아, 예상하고 막 점프 말해야
좀 낫네요. 우리 다시 싸워요. 공격력 증폭.
뒤에 루시오 있어. 루시오 깝치네.
의사가 필요한가요?
아싸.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니, 궁 쓸 거 아니었는데. 아, 나 씨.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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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절 믿으세요.
넘치는 힐량으로 화력으로 밀어버리면 돼. Oh my god. 리퍼 궁이 잘 들어갔네. 자리야 보호한다.
나 저기 다리에 걸려가지고 발키리를 높이 못 날았어.
다시 싸우겠습니다.
힐 밴 빠진 거.
어디가 아프세요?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이 층에 애쉬 잔다.
어, 잔다. 내가 때릴게. 내가 때릴게. 아무 때리지 마.
치유의 물결, 가동.
나이스. 이 층에 나 좀 보러 와줘. 나 좀 보러 와줘. 아니다. 아니야, 됐어.
제가 왔어요.
그렇지.
공격력 증폭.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밀었다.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지원이 필요합니다.
아이고, 너무 대놓고 썼네.
제가 보살펴드리죠.
나이스, 나이스.
그럼 다 쓰네. 우리 공은 쓰지 말지. 왜 썼대?
그러게. 한조 연계해야 된다.
자리아가 묶어주면 역전할 수 있긴 했겠다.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아깝다. 쟤네 삼 인 큐 같은데. 호응 좀 해주지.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어야, 뒤에 리퍼, 뒤에 리퍼.
제가 함께합니다.
자, 계속 움직입시다.
의사가 필요한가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 라인 케어, 라인 케어.
우린 호흡이 잘 맞는군요.
나이스.
제가 보살펴드리죠.
나이스 또
전원이 처치.
파라 나왔다.
어디가 아프세요?
파라가 여기로 올라오겠지. 아니, 절로 올라갔네.
저기 있다.
아, 나 한조를 얼굴이 안 보여.
용의 징표를 남겨주지.
절 믿으세요.
아, 파라 개딸핀데 살리지 마, 살리지 마. 나 바꿀 거야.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어, 잡았네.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그 궁을 왜 쓰냐, 라인아.
제가 곁에 있어요. 의사가 필요한가요?
우리 우리 한조 편, 우리 한조 편, 한조 편, 한조 편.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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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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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승리.
적을 발견했네. 와라!
아, 존나 열심히 했는데 왜 불이 안 타냐? 킬을 했었어야 돼.
최고의 플레이.
죽어, 죽어, 죽어.
아, 저렇게 걸렸구나. 아깝다.
두 명 동시 처치.
와, 팔십이 퍼센트야?